안녕하세요. 젠지티비입니다. 이번 주는 기온의 하락에 따라 가을 원피스, 레깅스, 바람막이 등의 아우터 관련 검색량이 많았고 나이키, 후드티 등의 브랜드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의류 카테고리 클릭량 추이를 비교해 보았을 때 여성은 가을 원피스, 트렌치코트, 트위드 자켓 등 스타일링 위주의 검색량이 많았고 기온 하락으로 인한 가디건이나 자켓들이 순위권에 오르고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남자 가디건, 바람막이, 우비 등 가을 아이템과 기능성 브랜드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오늘의 테마는 컬러입니다. 소비주의에 대한 직관적인 액션을 상징하는 브라이트 컬러들과 천연 염색, 생분해성을 표현하는 컬러, 자연의 본질과 쉼을 표현하는 컬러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지속 가능하며 테크니컬과 useful한 다양한 감성을 담은 블루가 제안되고 있습니다. 청량한 느낌의 베이비 블루를 중심으로 라이트한 그린과 옐로우가 만나 쿨한 감성으로 제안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소재를 표현하는 내추럴한 옐로우와 내추럴하고 미니멀한 감성을 표현하는 카키 그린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사물 자체에서 오는 컬러와 근원과 유래를 쫓는 다양한 행위들을 표현하는 컬러가 제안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피부색을 표현하는 브라운톤의 베이지 컬러가 함께 매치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면역을 증가시키는 각종 영양제와 비타민에서 나오는 컬러들, 그리고 우리 몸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줄 백신과 치료제, 항바이러스제에서 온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지속 가능한 블루와 사회 정치적 메시지를 표현하는 레드가 핑크와 함께 제안되고 있습니다. 핑크와 블루의 존재감이 뚜렷한 컬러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강렬함이 매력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플랜트, 채소, 음식 쓰레기 등 자연에서 온 염료들의 젤라또 파스텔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베이직하고 심플한 컬러와 아카이브를 표현하는 브라운 hue 컬러나 acid green 같이 자연의 파워를 표현하는 그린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핀턱 블라우스 블록 패턴을 활용하여 feminine한 무드로 연출하여 코디하였습니다. 디쓰리디 패션닷컴 블록 패턴을 이용하여 쓰리디 가상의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디쓰리디 패션닷컴을 클릭하고 블록 패턴에 들어가셔서 쓰리디 데이터 구매를 하시면 저처럼 쉽게 쓰리디 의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디쓰리디와 패디가 협업하여 진행한 젠지티비의 위클리 트렌드 영상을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길 희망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